성탄절과 연말을 맞아 지역사회의 따뜻한 나눔 행사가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로 십일 년째 나눔을 이어가고 있는 워싱턴 성광교회는 한인단체 열 곳에 이만 육천 달러의 지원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성광교회를 대표해 지원금을 단체들에 전달한 곽은식 장로는 성탄절을 맞아 좋은 일을 해오고 계신 한인단체들에게 의미 있는 지원금을 전달하게 되어 감사하다며 기쁜 마음을 밝혔습니다.
한국 사회에 기여하고 또 어, 열심히 일하시는 각 단체들을 어, 좀 격려도 하고 또 성금도 전달하고 많지는 않지만 그래서 이제 어, 다른 기관이나 다른 개인들에게 좀 자극도 드리고.
애난데일의 한인복지센터에서 열린 후원금 전달식에는 한인 열 개 단체장들이 참석해 각 기관의 활동들을 소개하며 인사를 나눴습니다. 성광교회는 한인복지센터, 한미장학재단, 워싱턴 가정상담소, 청소년재단, 버지니아 장애인협회 등 열 곳 한인단체와 기관에 후원금을 지원했습니다. 버지니아 장애인협회 김옥주 회장은 성광교회에서 도와주시는 후원의 손길에 큰 고마움을 느낀다며 한인들의 저력을 보여주는 것 같아 또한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십이 년째 입양인을 위해 한국 문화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아시안 입양인 봉사회 송화강 회장도 성광교회의 꾸준한 나눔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한인 사회에서는 사실 성광교회가 처음이었어요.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는 단체나 어떤 종교 단체는 처음이었고 어, 몇 년 전부터 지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렇게 다른 단체들도 이렇게 훌륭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게 <laughs> 너무 감사하고 반갑고 이렇게 한인들의 어떤 저력을 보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외에도 청소년 교육 지원과 결식 아동들을 위해 헌신하며 일하고 있는 재단들도 전달된 기금이 소외된 이웃을 위해 쓰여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올해 지원금은 한인복지센터, 한미장학재단에 각 오천 달러, 가정상담소, 청소년재단, 글로벌 어린이재단 등에 각 이천 달러씩 전달됐습니다. 성광교회는 이천십일 년부터 십일 년째 연말에 지역사회와 비영리 단체를 후원해왔으며 올해까지 지원한 액수가 총 이십삼만 오천 달러에 달합니다. 또한 매년 교회 재정의 일부분만 남기고 남은 전액을 선교와 지역사회 후원금으로 사용하며 한인 단체와 기관들을 통해 우리 주변의 소외된 이웃 돌보기에 적극 앞장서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김지수입니다.